짜잔! 날치알 레드 골드. 이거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잖아.
되지?
근데 이 날치알이 그 날아다니는 그 날치 맞아?
아마도?
야, 상태가 좋다.
아, 미끼를 너무 많이 먹는다. 와, 이 식감 봐.
야, 이거 좀 짜. 많이 먹으니까 짜.
아, 딱.
근데 물고기들이 이런 알을 또 장난 아니잖아. 굉장히 궁금한 미끼거든요. 대왕 통발 요만큼.
뭐야,
근데 진짜 날치알은 뭔가 큰 게 들어올 것 같아, 느낌이. 자, 날치알 골드는 대왕 통발에 넣어줄게요.
아, 확실히 금이라든가 이쁘다.
넣어주고 이거를 잘 잠가줘야 돼. 자, 퐁당
바로 넣고 통발 펴고
던져! 야, 오늘 힘이 너무 넘쳐.
자, 넣을게요.
자, 걸어주고. 이야. 이 친구들 오늘 힘이 넘쳐. 자, 이 수박 쓰레기 챙겨주고 다 해삼 두 마리 나이스.
챙겨주고 바로 활기차게 안녕.
활기차게 안녕.
안녕하세요, 콜리입니다. 오늘 또 정훈 형이랑 현중이 같이 왔고 처음 보는 분이 계실 거예요. 저희 사촌 형이거든요. 닉네임이 우기우기맨, 이름이 민욱인데 뭐 형 통발 올리러 왔는데 뭐가 들었으면 좋겠어요?
감성돔?
아, 좀 이건 희박한 확률이고 뭐 지금 날치알을 넣어놨거든요. 놀래미나 뭐 용치 이런 것들이 갉아먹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들었을 것 같은데 뭐 일단 올려봐야겠지?
근데 나 오늘 기분 안 좋아.
왜 또?
이따 보면 알아.
뭔가 또 수상한데 바로 가서 올려볼게요. 우기우기맨!
예.
그거 모자예요? 뭐예요? 물안경이에요?
아, 이거 수경인데
뭐 조금 귀여운데 아, 그 말 꼭 지키셔야 됩니다.
바로 입수하려고. 예.
와, 지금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가지고 물이 일어난 거 보이시죠? 아, 정훈이 형 그거 오늘 미끼잖아.
기분 안 좋아.
와, 그 비싼 거를 미끼로 쓴다고?
기분 안 좋아.
기분 안 좋다는 이유를 알았어. 아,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제 건 거 알죠?
다 알지. 모르는 분이 없지.
오.
왜 입질 와?
오.
입질 없어?
오.
아, 뭐 어쩐다고?
물튀어, 물튀어.
아, 물 튄다고? 나 그래서 작업복 입고 왔잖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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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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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리액션이 없어요? 오!
와우!
<laughs> 와, 자, 와!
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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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
동. 줄무늬 낚시를 한 번도 안 잡아봤다는데 우기우기면 영상 많이 안 봤구만.
야, 많이 봤어. 새로운 사람 오면은 맨날 사각시키고.
<laughs> 야, 여러분. 자, 여러분, 얘는 망상어. 지금 뭐 이제 수온이 오르니까 많이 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일단 우리 문어가 있기 때문에 이 망상어는 바로 방생해 줄게요. 보내고. 우기우기맨 저거 돌 좀 잡아봐요.
와, 오자다, 오자. 손을 쭉 내밀어. 이야, 오자다, 오자. 보내주고. 아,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저 문어도 금어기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형, 저 미더덕도 다 먹어가지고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일단.
살려드리겠습니다.
뭐야. 문어도 방생해주고. 아, 지금 먹을 게 없어서 큰일 났네. 잘 가는구만.
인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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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한다.
조심히 가. 형, 우리 뭐 먹을 거 없으면 어떡하냐?
큰일 났네.
아, 미더덕 왜 뗐냐고. 나 조금 남겼어야지.
미역 없나?
미역 다 녹았어 이제. 자, 여러분, 정훈이 형이 개통발로 먹을 거를 잡긴 했지만 금어기여서 방생해줬는데 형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바로 제가 스프링으로 먹을 거 잡아 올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니거 꽝이다 임마.
뭐? 아, 딱 형 어떤 게 들었는가 잘 봐요. 그냥 스무스하게 올리면 된다고. 그러면 바로 문어, 아, 문어가 들면 어차피 금어기구나. 뭐 감성돔 못 자? 바로 들어있습니다. 흐짜! 나 갈게.
어예, 그래도 뭐 있다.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정도는.
아, 니가 좋아하는 것도 나왔다, 야.
아니야, 나 안 좋아해 저거. 이제 지금 실망이 큰데.
니가 좋아하는 거 나왔다, 니가 좋아하는 거.
아, 이거 빨리 형, 이건 망생이 새끼 빨리 살려줘야 돼.
이거?
빨리 빨리 보내버려. 와, 우리 황놀래기 진짜.
이것도 먹을 수 있나요?
형 가져가서 먹을래요?
아니요.
아, 나 주면 안 돼, 나 주면 안 돼.
우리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가만히 있어봐.
신입 유튜버가 해야죠 이런 거. 아! 야!
아, 피 흘리면서 좀 놀래가지고 던져졌거든요.
주방.
아,
얘 놔둬야죠, 먹을 거.
예, 일단 여러분, 이거 우리 먹을 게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베도라치는 빠케스. 빠케스. 우리 우기우기맨 사각통발 자신 있죠?
무조건 들었습니다.
뭐가 들었을 것 같아요?
돔.
아까 감성돔이라더니 돔으로 바뀌었네. 빨리 올려보십시오.
저 수경 탐난다.
뺐을까? 우기우기맨 통발 못 찾는 거 아니죠?
아, 많이 봤어요.
배는 또 이렇게 벌려주는 게 예의거든요.
뭘 잘 쓰고 있구만.
운동이야. 운동이야, 운동.
무거운 척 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무겁.
<laughs> 형, 우리가 거짓말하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요?
아, 진짜 무겁다.
무거울 수밖에 없지. 그래서 형 빨리 좀 올려주면 안 돼요?
아씨.
이 새끼야? 어때요? 뭐 있어, 뭐 있어? 빨리 올려봐. 저 뭐야? 뭐야 저거?
야, 돌려봐.
벌리고 있는데? 어?
간다!
온다! 뭐야 저거? 아니 형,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왜 이래?
뭐야?
잠깐만, 잠깐만. 형, 나와봐요, 나와봐요. 빨리 털어, 빨리 털어, 빨리 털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나와봐, 빨리.
오, 야, 뭐야 이거?
오, 꽃게, 리얼 꽃게.
와.
와, 오, 리얼 꽃게, 리얼 꽃게.
오, 크다, 크다, 야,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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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진정해, 진정해.
이거 뭐 나왔는데 이거 뭐예요?
와, 뭐야, 형.
아, 알겠구만.
아, 이건 살려줘야 되잖아. 아, 근데 거문도에서 꽃게 처음 봐. 박하지는 많은데. 일단 여러분, 저도 거문도에서 처음 잡는 진짜 리얼 꽃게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포란을 해가지고 살려줘야 되겠습니다. 진짜 통통하니 겁나 맛있게 생겼는데.
그거 풀어줘야 또 잡지, 맞지?
이 한 마리 살려줌으로써 우리가 잡을 꽃게들이 많아진 거잖아. 어쩔 수 없이 살려줄게요. 바로 보내줄게요.
오, 사라졌어.
오요, 바로 바로 갔다 야.
오, 야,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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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오, 그리고 와, 또 문어 있었네. 오, 우리 또 문어 금어기 친구 조심히 가. 아, 문어가 꽃게를 겁나 좋아하잖아.
이 작은 물고기 먼저 살려줄까요?
맞지? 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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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이 문어 방생해주고.
살려주고.
이거 독 있어요. 이거 함부로 만지는 거 아니야. 저같이 이렇게 독 면역자는 이런 거 만지고 위험하니까 바로 보내줄게요. 아까도 들었던 망생이들. 와, 형 근데 오랜만에 우럭이 좀 묵을만한 게 들었네. 그러면 오늘은 다 방생하고 다 망생이도 방생해주고.
얘도 맛있지 않아요?
아, 형님, 우리 거문도에서는 이런 거는 있잖아요. 방생 요 정도. 그리고 오오 쌍럭이. 오오 형, 저번에 살려줬던 쌍럭이 그대로 든 것 같은데?
잘았다 야.
많이 자랐네. 또 한번 살려주면은 더 많이 드나?
먹을 거 없어.
아, 맞네. 아, 베도라치 살려줘야겠다. 우리 일단 우럭은 챙겨주고 베도라치는 바로 살려줄게요. 우리 아까 먹을 거 없을까봐 챙겨둔 도라치 형 조심히 가. 자, 이렇게 모두 방생하고 오랜만에 든 큰 우럭을 챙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미끼, 정훈 형이 기분이 안 좋은 이유를 알았습니다. 자, 오늘의 미끼입니다. 네, 맞아요. 해삼 내장이거든요. 왜 웃는 거야? 이 고노와다를 미끼로 사용해 볼게요. 이거 아, 비싸가지고 정훈 형이 기분 안 좋았던 이유가 이거예요.
아, 나 기분 안 좋아.
아, 이거 형 근데 찐땡이다 이거. 해삼이 위협을 느끼면 뱉고 도망가는 그 고노와다거든요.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물고기들이 이걸 먹느라 정신이 팔렸으니까 해삼이 이걸 먹고 도망을 가는 거겠지? 아, 근데 이 정도면 시가로 얼마야?
이거 얼마였지?
아깝긴 한데 미끼로 이런 것도 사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이렇게 나머지까지 싹 털어주고 묶어주고 우기우기맨 출발! 자, 우기우기맨 잘 봤구만 영상을.
구독자입니다.
배를 밀어주고 빨리 빠쳐주세요.
많이 들어와라!
근데 다음에 올릴 때는 우기우기맨이 없습니다. 다 우리 거야 형. 그리고 우리 또 스프링 통발에도 고노와다를 넣고 켜고 던져주고 설치 완료. 아, 우기우기맨 알아서 쓰레기를 막 챙겨주는구만요. 또 정훈 형의 뭐 들어오라고 하면서 던져줘. 고장났어요.
오랜만에 쏠종개.
아, 센스 좀 지렸다.
왜? 네가 올 거잖아.
누구세요? 이렇게 쓰레기 모두 챙기고
우럭 들고 가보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운 좋게 통발에 우럭이 들어왔는데요. 이 우럭이 약간 특이한 게 거문도 낚시할 때 우럭을 한 번도 잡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우럭은 통발로만 들어오는 게 약간 좀 특이하거든요. 자, 먼저 이 우럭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럭이 원래 상태가 좋았는데 콜리가 저번에 올라왔을 때 냉동실 깊숙하게 넣어놨더니 애들 상태가 약간 이상해졌어요. 자, 그래서 오늘 메뉴가 뭐냐, 요즘 튀김이나 뭐 이런 걸 너무 많이 해서 오늘 메뉴는 바로 우럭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러면 이 우럭 손질하러 고고싱! 이 정도 우럭이면은 진짜 맛있는 사이즈거든요.
자, 이렇게 비닐 보이시죠? 이런 비닐에 세균이 많기 때문에 비닐을 깔끔하게 쳐주셔야 돼요. 우선 비닐부터 쳐주고 올게요. 다음으로 그럼 내장 손질 한번 해볼게요. 겨드랑이 들고 반대쪽 돌려서, 이게 다 내장인데 내장은 안 쓸 거예요. 자, 다음으로 깔끔하게 손질한 우럭을 포를 떠가지고 완전 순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뼈를 느끼면서 회 뜨는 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근데 얘네 어차피 갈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해도 돼요. 자, 포 한쪽 보세요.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손잡이 만들어주고 또 깔끔하게 비닐이 벗겨졌어요. 자, 이거는 버려주고, 자, 이렇게 손질된 우럭을, 자, 이렇게 토막낸 우럭을 요 믹서기 같은 데 이렇게 넣어줘요. 잘 닦고 천천히 돌려요. 오, 갈린다. 깔끔하게 만두 속에 우럭을 첫 번째로 넣어주고, 자, 오늘 재료 굉장히 많습니다. 마트 가니까 돼지 다짐육이라 그래가지고 만두 할 때 쓴다 그러더라고요. 자, 잘라서 그냥 넣어주면 돼요. 오, 잠깐, 잠깐, 잠깐. 이런 거 넣으면 안 돼요. 다음 양파 마름모로 썰어준대요. 자, 다음으로 당근 요만큼만 쓰고, 자, 이 정도만. 다음으로 부추. 부추는 듬성듬성. 자, 다음으로 파. 얘도 듬성듬성. 그리고 원래 표고버섯을 써야 되는데 팽이버섯으로 대체할게요. 표고버섯이 없더라고요. 얘도 그냥 듬성듬성. 아, 이게 너무 크더라고요. <laughs> 자, 속이 기가 막히게 됐어요. 다 넣어줄게요. 깔끔하게. 자, 이렇게 불린 당면을 적당한 크기로. 자, 이렇게 당면까지. 자, 다음으로 두부. 두부는 그냥 통으로 넣으면 됩니다. 왜냐면 제가 으깰 거예요. 자, 먼저 소금 한 세 바퀴만 딱 돌려줘요. 다음 후추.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참기름. 그냥 적당히. 오, 이거 비싼 건데. 그리고 비벼줘요. 아, 맞다. 달걀. 하나, 둘. 자, 우럭과 고기와 야채가 잘 섞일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필살기 굴소스. 자, 적당히 양이 많기 때문에 요 정도. 어이, 벌써부터 감칠맛이 날 것 같아.
이거 당수. 이거 단련하는 거예요, 단련하는 거. 아우, 만두 손 많이 가네. 자, 이렇게 만두 속이 완성됐거든요. Oh my god. 이거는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쟁반에다가 밀가루를 많이 뿌려줍니다. 자, 여러분들, 만두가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 손이 진짜 많이 가네요. 자, 이렇게 준비된 만두피에다가 먼저 물을 해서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안 하면 만두가 안 붙는데요. 그리고 만두 속을 자, 가득 넣어서, 자, 이렇게 해서 반 접어요. 꾹 누르고 옆에 날개를 꾹꾹꾹 눌러주고, 여기서 반달이 아니고 이렇게 접어줘야 된다 그랬어요. 여기도 물 묻혀야 되네. 자, 이렇게 하면은 깔끔한 만두 완성. 자, 파는 것 같다. 아, 오늘 지금 벌써 4개밖에 안 했는데 이 정도 만두 속이면 한 50개는 나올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고지가 눈앞에 보입니다. 제가 요리 영상 찍으면 보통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4시간째예요. 아, 손 이렇게 많이 가냐? 자, 여러분들 진짜 많이 했죠? 자, 근데 이 만두가 또 약간 아트가 들어갔거든요. 자, 얘네들은 반달 친구고요. 또 유튜브 보니까 여길 접으라 그러더라고요. 요것도 한번 해봤고, 얘는 딤섬. 제가 딤섬 진짜 좋아하는데 딤섬 느낌으로도 뽑아봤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를 위해서 또 찜기까지 샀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다가 물을 넣고 여기에다가 만두를 넣으면 찔 수 있어요. 자, 요 버튼을 돌려줘요. 그럼 요 빨간색 들어왔죠? 일단 닫고 여기에는 동그랗게 마른 만두를 먼저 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됐으면 뚜껑 닫고, 자, 조금만 쉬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잘 돼가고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짜자잔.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요. 만두의 느낌이. 그러면 찐만두는 요 정도로 해놓고 다음 군만두 갑니다. 만두를 이렇게 하면 군만두 맞겠죠? 자, 마지막 딤섬까지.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야, 이게 중국집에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군만두에는 바로 비빔면이 필수입니다. 여기다 그냥 넣어주고 고명스프 올리고, 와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오늘 진짜 오, 너무 많이 넣었어. 자, 비벼줄게요. 진짜 맛있겠다. 자, 오늘 우여곡절 끝에 군만두, 찐만두, 비빔면까지 완성됐는데 한번 보세요. Oh my god. 이거는 군만두가 약간 탄 거 같죠? 괜찮아요. 요 정도는 애교. 만두도 옆구리 터졌죠? 요 정도 애교. 그리고 비빔면은 못 참죠? 자, 이렇게 딱 떠서 우리가 아는 그 맛. 그냥 비빔면 맛이에요. 자, 군만두. 속까지 다 익었어요.
근데 군만두는 약간 밍밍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케찹이 필요합니다. 케찹 딱 찍어가지고. 아직도 김이 모락모락 올라와요. 요 남은 거는 비빔면 싸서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싸가지고. 와, 너무 맛있다 이거. 다음 오늘 공을 제일 많이 들인 찐만두 먹어볼게요. 찐만두 친구를 잡아서 간장을 콕 찍어서. <laughs> 너무 뜨거운데? 우럭이 춤추고 있어요 지금. 자, 속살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야, 탱글탱글하다. 탱글탱글해. 딱 맛이 만두 안에 어묵이 약간 들어가 있는 느낌이고요. 우럭살이 쫀쫀함이 있어가지고 되게 매력 있어요. 군만두에서는 우럭의 맛이 많이 안 났거든요. 근데 찐만두는 확실히 많이 납니다. 자, 요번엔 딤섬. 자, 찐만두하고 비빔면. 진짜 제가 해서 맛있는 게 아니고 오늘 요리는 진짜 역대급입니다. 자, 요번엔 군만두 간장에 찍어볼게요. 만두 간장이네. 자, 오늘 통발에 들어와준 우럭 덕분에 우럭 찐만두하고 군만두를 먹어봤거든요. 제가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너무 맛있습니다. 자, 오늘 원래 만두 요리를 하게 된 이유는 저번에 요리 영상 찍을 때 오파라이가 형 만두 너무 쉬워요, 만두 해보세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만두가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거였으면 솔직히 안 할 거였습니다. 근데 먹어보니까 다릅니다. 손이 많이 가야지 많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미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진짜 맛있다.